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권후로TV의 권영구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루스 12마디 기타 기본 패턴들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! 네, 첫 번째로 1도 5도 파워 코드에 6도음이 첨가된 패턴입니다. 키는 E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E키에 1도 E7, 그 다음 4도 A7, 5도 B7 이렇게 3코드가 되겠습니다. 1, 2, 3, 4. 네, 그 다음 두 번째로는 1도 5도 파워 코드에 장 6도와 단 7도 이렇게 첨가음을 두 개를 넣은 패턴입니다. 키는 그대로고 코드 진행도 같습니다. 1, 2, 3, 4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